여러분 반갑습니다. 훈똘뱅이입니다. 부산하면 냉면보다는 밀면이 유명하죠. 그래서 오늘은 부산 서구의 오래된 로컬 밀면 맛집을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양도 엄청 많이 주시고 가격도 엄청 저렴한 곳입니다. 바로 삼십 년 전통에 맛볼 수 있는 만포 밀냉면입니다. 오시는 방법은 영상 뒤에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오픈 시간에 맞춰서 가서 그런지 손님은 없었고 여기 대표 메뉴는 밀냉면이랑 비빔냉면 두 가지 메뉴를 제일 많이 드시고 가격 또한 밀냉면이 삼천오백 원, 밀비빔은 사천 원이네요. 저는 밀냉면을 주문을 했습니다. 제가 주문한 밀냉면이 나왔네요.
음.
식초랑 겨자도 조금씩 넣어주고 여기서 특이한 점이 있다면 김치가 따로 나오지 않고 밀냉면에 함께 들어가고 있네요. 사장님한테 김치를 넣는 이유를 물어보니까 반찬 재사용도 안 한다는 걸 알리고 자부심 있게 장사하는 게 더 좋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럼요.
예, 예.
괜히 손님들 젓가락 쥐있다가 놨다 하면 내가 그걸 다 버려야 되는데 또 한쪽 마음에서는 그렇잖아.
네,
아깝잖아. 힘들게 담아갖고.
고기도 식은 고기인데도 불구하고 고소함이 느껴지고 먼저 육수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은 달달한 맛과 매콤한 맛이 있어서 딱 부산 밀면 이런 느낌이었지만 양은 보통을 시켰는데도 불구하고 양이 엄청 많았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면이 쫄깃한 게 좋아하는데 여기는 밀냉면의 면도 엄청 쫄깃해서 좋았습니다. 사장님이 혼자서 운영을 해서 가격도 저렴하게 판매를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양념이랑 이 반죽 이것도 다 하고 육수도 하고 이러니까 이 가격을 낼 수 있지.
예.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네요.
사장님, 여기요.
비가 온다 하더만은 비가 올란가 봐.
어, 어, 비가 내일 온다고 하더라고요.
어, 내일 온대요. 자, 가시기 전에 요거 하나 적어주세요.
예, 예. 아, 예, 예. 예.
부산 서구 남포동이나 자갈치에 방문하셨다면 만포밀냉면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